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저는 신비제 최낙수입니다. 무에타이 3단 제가 직접 가르쳐드리는 방송을 할 경우 그분 수준에 따라서 어떻게 가르쳤는지 자세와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면서 가르쳐드리는 방송을 할 거고요. 보시고 도움되셨거나 배우고 싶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과 제가 홍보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처음에는 기본기 위주로 가르쳐드릴 거예요. 저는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손잡이로 위주로 가르쳐드릴 거고요. 왼손잡이신 분은 제가 하는 대로 반대로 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차렷 자세에서 오른손 다리가 살짝 벌린 상태에서 뒤로 살짝 가시고, 양손으로 턱을 잡는 상태에서 오른손잡이시면 턱을 살짝 아래로 내려가시면서 붙인 상태에서 턱에서 살짝 올리시고, 이게 기본 자세예요. 복싱은 뛰는 스텝, 그리고 무에타이 걸어가는 스텝. 기본은 왼발이 잽을 할 때는 기본이 왼발이 앞으로 살짝 가면서 이런 식으로 잽, 그리고 다시 가드 한 상태에서 라이트, 오른쪽 라이트 칠 때 뒤꿈치 돌면서 이런 식으로 라이트 접근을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같이 치는 게 1, 2예요. 1, 2 칠 때 뒤꿈치 들린 상태에서 회전하면서 허리를 돌면서 이런 식으로. 훅은 살짝 <coughs> 살짝 숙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허리를 반 정도 회전하면서 이런 식으로 치시고, 오른쪽 쓸 때는 다시 가다한 상태에서 오른쪽에서 뒤꿈치 들면서 회전을 이런 식으로. 롱은 대각선을 살짝 숙인 상태에서 고개 위에 대각선으로 위에서 아래로 찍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허리를 회전하면서. 그리고 오른쪽 칠 때는 위에서 대각선으로 뒤꿈치를 든 상태 회전으로 이런 식으로 치는 거예요. 롱. <coughs> 어퍼컷은 접근처 한 상태에서 가까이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고 대각선으로 이런 식으로 어퍼컷. <coughs> 이게 기본 초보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본이고요. <coughs> 이게 여기까지가 어느 정도 숙달이 됐다 싶으면 바디 훅 연습하시면 돼요. 바디 훅은 살짝 되게 숙인 상태에서 롱을 이렇게, 숏는 이렇게 치시면 대각선으로 살짝 숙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치시면 돼요.
회전하면서 가까이 접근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뒤꿈치를 들면서 이런 식으로 치는 바닥 있고, 아니면 명치를 칠 때 살짝 대가 <coughs> 살짝 숙인 상태 이런 식으로 치는 게 명치를 치는 게 있고, 아니면 대다 숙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칼로 찌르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아니면 오른쪽 칠 때 또 대각선으로 이렇게 살짝 숙이면서 이런 식으로 치거나, 아니면 살짝 숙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치거나, 아니면 대각선 숙인 상태 이런 식으로 펀치를 날리는 거예요. <coughs> 기본이고요. 그리고 막는 방법은 잽을 <coughs> 날렸다 그러면 <coughs> 훅이 날라올 수도 있으니까 손은 목에 이렇게 완전, 완전 붙이신 상태에서 머리 이마에 대시고 이런 식으로 어깨가 여기 어깨 딱 닿으셔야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잽도 막을 수 있고 훅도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coughs> 오른쪽 훅이 왔다 하시면 왼쪽에 잽이 날릴 수도 훅이 날릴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막아주고, <coughs> 훅이 올라왔다 싶으면 왼쪽 훅이 왔다 싶으면 대각선을 숙인 상태에서 이마에 완전히 닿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대각선 숙인 상태에서 오른쪽 훅이 온다 그러면 대각선 숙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막아주시면 돼요. 훅을. <coughs> 피하는 방법은 잽이 피했다 그러면 ducking이라고 이런 식으로 훅이 올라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오른쪽 훅 나올 때면은 오른쪽으로 역시 이런 식으로 피하시면 되고요. 양훅이다. 그리고 오른쪽 훅이 왔다 그러면 아래에서 눈 모양으로 무릎을 숙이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오른쪽 훅이 왔다 그러면 아래에서 눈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피하시면 돼요. <coughs> 여기까지가 막는 방법, 피하는 방법 있고요. 무에타이는 <coughs> 여기서 펀치는 똑같지만 여기서 나아갈라서 이런 식으로 엘보 있어요. 무릎 엘보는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치는 거예요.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허리를 뒤꿈치, 오른쪽 칠 때 뒤꿈치를 올리면서 가까이 이런 식으로, 왼쪽 팔꿈치 칠 때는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회전하면서 이런 식으로 대각선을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굴을. 그리고 가까이 붙은 상태에서 이걸로 어퍼컷 올리는 것처럼 이걸로 올려치기, 턱을 치는 거예요. 가까이 붙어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coughs> 그리고 킥을 칠 때는 한쪽은 가다하면서 손을 친 방향에 손을 내리면서 무릎을 짚고 발등으로 찍는, 명치를 밀면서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뒤차기.
<coughs> 이거 뒷차기 여기 하나에 10회씩 끝났으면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뒷차기. 로우 킥은 상대편에 무릎을 치는 거예요. 무릎 쪽으로 무릎을 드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무릎을 들면서 무릎 쪽으로 치시고, <coughs> 무릎 로우 킥은 여기서부터 여기, 미들 킥은 가운데, 이런 식으로 10회 끝났다 그러면 왼쪽도 마찬가지로 무릎을 들면서 이런 식으로 상대편 맞았다 그때 뻗는 거예요. 미들 킥은 가운데, 무릎을 들면서 이런 식으로 상대편이 맞았다 그때 뻗으시면 돼요. <coughs> 그리고 10회씩 끝났으면 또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10회씩 하시고, 하이킥은 얼굴, 여기서부터 여기 상대편이 맞았다 싶을 때 위에서 대각선 뻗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coughs> 그리고 knee kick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이렇게 손으로 목을 잡고 이렇게 목을 잡는 상태에서 꽉 잡으면서 이런 식으로 <coughs> 다리를 무릎으로 찍을 때는 무릎으로 얼굴을 찍을 때는 무릎 바짝 세게 무릎 대각선 숙인 상태에서 목을 잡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다리는 일자로 뻗으셔야 돼. 이런 식으로 10회씩 여섯 끝났으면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coughs> 뛸 때는 일자로 해주셔야 돼. 있고요. 다른 방법은 이거 뭐 <coughs> 이쪽은 손을 잡고 이쪽은 목을 잡은 상태에서 대각선 숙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자로 한 상태에서 반대쪽으로도 마찬가지로 손을 잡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coughs> 여기까지가 기본 자세였고요. <coughs> 막는 방법은 똑같아요. 대신 무에타이 같은 경우는 위밍은 잘 하지 않아요. 그리고 킥 막는 방법은 <coughs> 로우 킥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이런 식으로 <coughs> 가까이 접근해서 옆으로 살짝 이런 식으로 로우 킥을 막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로우 킥 올지 미들 킥 올지 하이 킥 올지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서 견제, 이런 식으로 견제하면서 막아줘요. 안쪽은 팔은 오른다리 막으면서 막을 때 일자로 하면서 이런 식으로 견제, 오른쪽이 펀치였다면 이런 식으로 견제 해주시고 꽉 가드, 하이킥 올지 미들 킥 올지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coughs> 이게 기본 막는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 기본기 자세를 <coughs> 가르쳐 준 다음 어느 정도 적응이 됐다 싶으면 그때부터 자세를 잡아줄 거야.
킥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들킥 치면, 미들킥 잡을 때 제가 두 손으로 킥을 킥을 이렇게 잡아주면서 칠 수 있게 완벽하게 자세 나올 때까지 계속 제가 잡아주면서 해드릴 거예요. 미들킥이나 딥이나 마찬가지로 <coughs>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되면은 그때 제가 미트를 잡아주는 것처럼 <coughs> 자세를 잡아줄 거예요. 잽, 복싱 할 때는 잽을 치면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백하시면은 제가 뒤로 앞으로 가주면서 가지고 바로 one two 치면은 one, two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coughs> 바로 one two 친 다음에 바로 어퍼컷 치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어퍼컷 받아주고, 훅을 치면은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양호 치시면은 이런 식으로 잡아줄 거고요. 그리고 무에타이 같은 경우는 잽, 백, one two low kick 치면 잽, 백 하면은 제가 뒤로, 상대방 뒤로 빠지면 제가 앞으로 가지고 one two 치면 one, one, two low kick 치면 이런 식으로 잡아줄 거예요. <coughs> 여기까지가 제가 직접 만나서 가르쳐드릴 경우 어떻게 가르쳐드릴지 알려드린 방송이었고요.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할게요.